내 숙취 진짜 없는데 이번에 꼬눈이 만나고 숙취가 있었어. <laughs> 새벽에
그렇게 걔는 너무 새벽이야.
새벽에 너무 아픈 거야. 새벽에 너무 힘든 거야.
엄청 다시 만나면 주 내내 힘들어.
<laughs> 진짜 나도. 짠. 언제부터 김술 구독하셨죠?
한 구독자 한 800명 됐었나? 제가 키웠다 볼 수 있죠.
영상으로 만났을 때도 너무 좋아했지만 실제로 만나면 너무 더 좋아요.
오늘은 8월 달에 2차 구독자 모임으로 만났었던 그 친구들을 만나러 가거든요. 근데 모임 이후로 계속 연락도 잘 하고 자주 만나고 있는 친구들인데 함께 한잔하러 가고 있어요. 야장 미쳤다. 우리 5명인가?
이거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오케이 오케이.
새로?
아니, 나 처음처럼. 왜 소주 두 개나 가져가?
그래.
아,
지연이가 테란 먹나?
카스.
카스야?
아.
안녕, 싶었어. 나 버스 타고 지하철.
<laughs> 지연이 목소리 똑같지? 작지? 내가 그랬잖아.
안 들려.
아니, 좀 아껴놓는 거야. 아, 우리 만나고.
아, 그때 목 쉬지 않았어?
<laughs> 맞아.
괜찮았어? 그때.
아, 다음날 목이 아팠어.
목 아팠지? 그래.
그날 너네 만났을 때?
아니, 항상 우리 만나고 나면 목이 아파.
노래방 갔잖아, 우리. 아플 수밖에 없어. 노래방에서만 2시간 반 넘게 놀고.
언니 먼저 못 가, 언니.
오늘은 도망 못 가세요? <laughs>
천천히 마실게요. 아우, 뜨겁대.
너무 뜨겁죠?
갑자기 너무 뜨겁네.
나 이거 3번 계산할 때
배고파.
네.
저거 취한 거?
너무 시원해.
아니요, 소주만 주세요. 나 이런 야장 너무 좋아하는데.
네, 이쪽 끝, 끝. 야, 근데 아까 안 헤어질라 그랬어? <laughs> 여기 그때 사진 못 봤어, 야장인 거?
나 보긴 봤는데 안 펴져 있어서 아, 저녁 때쯤 펴주는구나 했어. 네가 물어보라고 얘기 안 했으면 나 안 물어봤을걸?
그러니까 큰일 날 뻔했어. 아주 큰일 날 뻔했어.
아, 너무 좋다, 진짜.
아, 여기 그 꼬눈이가 없으니까, 막내가 없으니까 소맥 그 말사람이 없네. 지연이가 이제 막내니까. <laughs> 꼰대, 꼰대. <laughs> 지연이가 이제 막내니까.
잠깐만. 언니는 참이슬이고, 언니는
나는 처음처럼. 지연이는 뭐 먹어? 소맥 마셔?
나 처음에는 소맥 먹으려고.
나도 한 잔만 소맥 먹게. 두 잔 이상은 못 먹겠어.
아, 꺼내니까 갑자기요? 해주는 거 익숙해졌다가.
항상 꼬눈이가 타주잖아, 우리.
나도 잘해.
오.
몰라. 맛있겠다.
짠. 좋다.
아, 진짜 진짜 좋다.
아, 괜찮았어?
아, 좋아, 좋아.
지금 녹화 중이야? 아하.
여기 나오시는 거예요, 이제.
나 목소리 막 안 들리는 거 아니야?
<laughs> 나중에 보면 지연이 목소리만 안 들려가지고 뭐지? 막 이럴 수도 있어.
언니가 그럼 더빙해줘.
<laughs>
아니, 근데 나는 진짜 내가 작다고 생각을 안 했거든? 근데
그리고 워낙 우리가 목소리가 다 커서 그래.
이거는 다혜가 준비한 숙제 소재.
와.
나는 소주 먹을게.
오.
왜냐면은 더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자, 여기 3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콩나물국에 지렸네, 이거.
<laughs>
아니, 언니 어제 전야제 했다는 게 너무 웃겼어.
그러니까 나도.
아, 웃겨.
아니, 어제도 꽤 먹은 거 아니야?
어제도 원래는 내가 어저께 사전투표 하고 참관인 알바를 했어. 거기서 6시간 동안 그 투표 참관을 하고 끝나고 나서 원래는 편집을 하려고 했단 말이야.
음.
4인분.
네, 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맛있겠다. 어제 막상 끝날 때쯤 되니까 약간 술이 땡기는 거야. 근데 때마침 재윤이 퇴근길이라는 거야. 그래서 그럼 우리 맥주 한잔 할까 했는데 막 1차로 안 끝나는데 편집 어떻게 뭐 괜찮아? 이러길래 나는 날 믿는다. 나 책임감이 있다. 나는 1차로 끝낼 수 있다. 했는데 아, 2차까지 가고 맥주 10병 마셨어요. <laughs>
개웃겨. 맥주 10병 마셨대.
그래서 헤어질 때 어떻게 했는지 알아? 역시 우린 안 돼. <laughs> 우리가 무슨 1차야 이러면서.
아니, 근데 언니 배 불러가지고 많이 못 먹잖아. 근데 어제 잘 들어갔어?
그 1차에서 어제 내 사진 보여준다. 통닭 사진? 이런 통닭 있잖아. 한방 통닭? 뭔지 알지?
아.
이거 알지? 사실 양 적잖아. 이거에다가 맥주를 마셨어. 근데 안주가 약간 조금 뭐라 해야 되지?
부실하지.
배부른 안주가 아니니까 집에 가는 길에 뭔가 허한 거야. <laughs> 근데 더 웃긴 거 재윤이가 원래 집 앞까지 갖다 준다 했거든? 내가 아니라고. 나 편의점 가서 김밥 사려고. <laughs> 나 허하더라고.
그래, 부실하다니까. 그런 데는
탄수화물이 들어가야 돼.
아니, 나도 우리 월요일 만나고 똥맥동?
응. <laughs> 지연이 때 맡기기.
안 들를 수가 있나. 김밥이랑 라면을 사들고.
무조건 들려야지. 술 먹고 난 뒤에 편의점 국룰이야.
국룰이야. 맛있겠다.
진짜 내가 오늘 술을 맛있게 먹으려고 어제 술을 참았어.
응. 응. 아, 진짜? 나만 저녁에 즐긴 거야?
아니, 나도 확 땡기는 거야, 갑자기.
<laughs> 한치 사진?
어. 아니, 나 맥주 안 그래도 참고 있는데.
아니, 나는 어제 알바 끝나고 그냥 안 먹을까 했는데 집에서 소맥을 먹어서 집에서 먹다가 시간을 보니까 4시인 거야.
응. 응. 음.
이제 더 이상 먹으면 내일 죽겠다. 그래서 안 먹고 그냥 바로 잤어.
음. 레몬즈 까먹었어. 지금 생각났어.
아, 다현이랑 다 오면 좋았는데.
그니까.
그거 왔다 그래가지고 사진 보내줬잖아. 진짜 침 나와.
<laughs> 진짜 먹어본 사람은 이런다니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게 소맥이 타잖아. 그러면 소맥이 좀 고급스러운 맛이 돼.
어.
그리고 이 날짜를 되게 오래전에 정했잖아. 그 진짜 안 가지 않았어?
맞아, 맞아.
6월 달에 딱 정했는데 그때 꼬눈이가 서울에 못 온다 했잖아.
응,
근데 내가 한번 청주로 갔잖아. 내가 청주 가서 봐서 다행이라 생각을 했는데 그 후에 2주 뒤에 꼬눈이 만났잖아.
응.
꼬눈이도 우리 모두 동네 친구도 아니고 어떻게 뭐 2주 만에 보냐 그래. 어? 2주밖에 안 됐고 3주나 된 것 같지? 그래. 뭐 내가 보고 싶었나 보다. 그래서 막 이런 얘기 했거든. 근데 우리 그때 일주일 전에, 일주일도 아니야 지금. 5일 전에 만난 거잖아.
5일 전에 봤지, 5일 전.
그치? <laughs> 근데 지금 되게 오랜만에 본 것 같은 느낌.
안 그런데
그리고 지연이가 그날 내 옆에 앉아가지고 얼굴을 많이 못 봤어. 지연이 어디로 앉지? 여기 앉히기에는 또 목소리 너무 작고 가운데, 제일 가운데 자리 있잖아.
2차 갔을 때도 꼬눈이랑 언니가 내 가운데 앉히고 <laughs> 내가 계속 옆에 있었어, 우리는.
어. <laughs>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아니 그래서 내가 약간 난 좀 자신감이 있었거든, 그날.
<laughs> 목소리 좀 커졌다는 거야.
목소리가 커졌대.
더 웃긴 거는 아무도 공감을 하지 못한다는 게 더 웃겨. <laughs>
햇빛 빡세네.
그니까.
그러게. 아니 해가 질 때까지 일 여기 <laughs> 오는 게 낫지 않을까?
없다.
<laughs>
근데 이런 거 보면 신기해.
응.
다른 세상 사람 같아.
맞아, 맞아. 이게 찍는 것도 힘들지만 편집하는 것도 뭐 내가 해보진 않았지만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힘들다고 하더라고.
처음에 유튜브를 한다고 했을 때 좀 걱정이었어. 왜냐면 이렇게 할 만큼 여유도 그렇고 시간도 그렇고 많이 없었기 때문에.
음. 그러니까 본업도 있었고.
어,
그리고 내가 그렇게 막 활발하고 막 이 성격도 아니고 약간 내향형이니까 친구들이 진짜 신기해.
맞아. 4시 반에서? 그러면은 걔 그냥 왜 그럴 수 있잖아. 원래 자기 유튜브 하는 사람들 보통 자기 고집이 있는데 얘는 자기 고집대로 안 하고 다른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걸 많이 듣고 그대로 하니까 아 진짜 잘 되겠다 싶었거든.
성격도 많이 바뀌었어요. 성격 유튜버보다 장사하면서 많이 바뀌었고 맨날 새로운 사람들 막 만나니까 이제 새로운 사람이랑 얘기하는 게 옛날만큼 막 불편하진 않은 거야.
맞아.
고마워. 신경 써줘서.
내가 꼬눈이 대신
막내가 되어보니까 어때?
좋아.
<laughs> 좋아, 귀여워.
막내라니 내가.
<laughs>
지연이 오늘 막내다.
지연이 오늘 막내다. 고마워. 우리 짠할까? 좀 전에 마신 거 아니지?
어,
아니야, 안 다른 것 뿐이야.
천천히 마셔요.
야, 짠.
짠.
아우 너무 좋아.
아, 좋다.
언니 근데 소맥 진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요즘 술 세졌어, 막 이래. <laughs>
언니도 되게 술 세셨다고.
나 계속 말했어, 그날.
얘 말술 됐어.
약간 세졌나 생각을 조금 했거든? 근데 주변에 친구들이나 맨날 같이 마시는 사람들이 자꾸 세졌다는 거야. 생각해보니까 옛날이었으면 이 정도 마셨으면 집에 도망가야 되는데 계속 마시고 있다는 게 조금 세졌다는 거지.
나랑 우리 오빠네.
진짜 많이 늘었어.
그리고 걔는 옛날부터 내 영상을 봤던 애잖아. 보니까 2021년도부터 봤더라고. 유튜브를 만들면서 인스타도 같이 만들었거든? 근데 인스타 맨 처음에 올렸던 계정에도 걔가 댓글이 있는 거여서 <laughs> 얘 진짜 오래된 오래된 구독자가 맞구나. 근데 진짜 기억나는 게 지연이는 처음부터 댓글을 진짜 길게 남겨주고 되게 진심이 담겨져 있는 이렇게. 나는 그때 뭐지? 구독자 모임 신청했었잖아. 근데 당첨이 됐나?
맞아, 맞아.
그치?
됐는데 내가 언니한테 빨리 그걸 얘기를 연락 안 했어.
그때 아팠었어가지고 그때 뭐 한 번 나한테 인스타 같은 거 DM 준 적 있어서 내가 나도 한번 만나보고 싶은 거야.
그치? DM으로
근데 만나보고 싶다는 사람 당첨이 됐는데 연락이 없다? 너무 궁금해가지고 내가 DM 보냈잖아. <laughs>
약간 막 그 잠수 타는 단 구독자에 대해서 할 때 약간 뜨끔해. 나 잠수를 탄 건 아니지만 <laughs> 본의 아니게 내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약간 속으로 좀 뜨끔했는데 <laughs> 이제 올라오면은 그냥 보게 되면 좋아요 누르고 술을 마시면서 이제 남기다 보니까 글이 길어지는 거야.
아니. 아, 아니, 아니, 전혀.
나 진짜 너무 간절하게 바라면서
<laughs> 간절하게 답이 없는 거야. <laughs>
집에서 만약에 술을 먹잖아. 그러면 얘 영상을 틀어놓고 짠 이렇게 같이 짠하는 사진을
다음날 너무
맞아, 몇 번 보내줬어.
찍어서 보내줬거든.
특히 다혜는 나 초창기 진짜 많이 보내줘서 나 엄청 그때 힘 많이 얻었어, 진짜.
어. 그래서 엄청 많이.
그러게.
근데 그 이후부터는 나도 일도 계속 바빠서 나는 집에서 혼술을 많이 하니까 이 혼술 느낌이 너무 재밌는 거야.
바쁘고. <laughs>
야장도 가서 또 혼자 술 먹기도 하고 하니까.
맞아, 맞아. 아니 언니가 저번 월요일에도 참 물어봤다 이거. 약간 술 약간 이제 먹고 아니 왜 막 나 이렇게 구독하게 됐냐고? 근데 언니 술 마시면 약간 이거 계속 물어본다.
맞아, 나 계속 물어봐, 근데 진짜.
버릇이야.
귀여워.
버릇이야, 버릇.
되게
귀여워.
아니 알고리즘에 떴어 언니가. 내가 이제 혼술 좋아하니까 그런 거 이제 찾아보다가
알고리즘 일을 했네.
잘했네 알고리즘.
칭찬한다, 알고리즘.
근데 별 생각 없이 이렇게 틀어놓고 보는데 이게 뭔가 그냥 편한 거야.
편안했어?
편안하고 약간 언니 얘기를 하잖아.
응.
근데 그런 게 되게 좀 공감도 많이 가고 그런 내용이
그랬을 것 같아. 얘가 못 먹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다
음식은, <laughs> 맞아, 맞아.
음식을 안 가리니까 골고루 다 잘 먹고 그
잘 골고루 다 잘 먹고.
맞아.
다음에 회를 제일 많이 먹잖아.
해산물 미쳐.
이제 나는 그런 거를 잘 못 먹으니까 그래서 이제 얘 영상 보면서 저게 저렇게 맛있나 궁금증 유발?
맞아. 근데 그런다 하더라고.
약간 그런 게 있어.
참치 못 드시는 분들도 막 그 빨간 회를 먹는 게 뭔가 되게 신기하다고?
그래, 그러면서 얘가 이제 쌈을 좀 기가 막히게 싸 먹잖아.
언니가 되게 맛있게 먹었어. 그치?
이미 술을 또 가져온 사람.
이미 조졌어.
야무지다.
맑고 경쾌한 소리.
야무져. <laughs> 어쩔 수 없어. <laughs> 어쩔 수 없어. 이쪽으로 좀 오세요, 다희씨.
계속 얘기해봐.
나는 빨리 언니라고 하고 하면서 말을 놓고 싶으면서도 그러니까 조심스러웠던 거지.
언니 쪽에 놔줘야겠다.
아, 좋다.
그때 우리 모임 했을 때
어어.
나는 결혼한다는 얘기를 할 생각이 정말 1도 없었거든.
아,
아, 맞아. 지금 생각해도 너무 갑자기, 나 같아도 내 인생에 제일, 제일 큰 그런 건데 말을 안 하기도 애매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맞아, 맞아.
아니, 근데 그 내 맞은편이 꾸눈이어가지고 열심히 막 물어보더라고.
꽃언니가 지연이 마음에 들었던 걸 수도 있어.
만나는 사람
맞아.
<laughs> 나는 근데 그 꽃언니가 그렇게 해줘가지고 오히려 그 후에 청주점 모임이 되고 뭐가 되고 이렇게 된
있는지.
어, 맞아.
그렇게 그래서 얼마 안 돼가지고 우리가 또 봤잖아.
것 같아.
맞아, 맞아.
그게 뭔가 우리의 모임이 이어질 수 있는 그게 된 것 같아.
계기가 된 거야.
왜냐면 그러고 진짜 너무 고맙게도 다 결혼식에 와주고
진짜 진짜. 아, <laughs> 한마디 해주십시오.
처음에,
<laughs>
너무 좋습니다.
이 두 사람 오면은 자기소개 갈게요.
처음에.
오리다. 오리 안녕. 드디어 드디어.
연예인이래?
많이 취했네.
거의 연예인이네?
야, 뭐라고?
연예인이야, 거의.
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맥주로?
소맥, 소맥.
오.
그래요?
소맥 담당은 접니다.
아, 오늘 막내가 타준대. <laughs>
막내야!
아, 좀 많은데?
네.
3인분이라도 2인분이?
아니, 아니야. 3인분으로 바꿨어요.
주는 대로 마셔야지.
<laughs> 짠. 우리 오리만 기다렸어, 지금.
아, 진짜.
아, 오느라 고생했네 진짜.
고생했어, 고생했어.
버스? 버스 타고 왔어?
지하철?
아니, 전철.
아니, 다혜가 일찍 와가지고 자리 맞춰서 다행이야.
아, 찍어 찍어.
아니, 저 사람 얼굴 나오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못 찍어. 아, 여기 앉아도 상관없는데 얼굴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쵸?
안 돼요.
<laughs> 잘라버리게.
아, 이게
이렇게 짠!
모자이크, 모자이크.
서로 짠!
짠!
형도 방금 올렸어요?
둘이 거의 한 5분 차이.
첫째냐, 지금 이거.
다이노가 제일 빨랐네?
유튜버.
언니 아니었으면 우리 여기 못 앉았어.
그러니까.
오, 진짜 다혜 덕분이야.
근데 30분 차이에 다 찼어, 여기.
아. 형사님이 너무 일찍 와가지고 야장 안 돼가지고.
<laughs>
형 그냥 군산 영상.
하나 마시고.
동생이 어제 술 먹고 시작해가지고 오늘 늦게 시작한 거야. 근데 늦게 시작했는데 하다가 자꾸.
아. 다혜가 가져온 숙취해소제
네,
아유.
먹어, 얘들아.
감사합니다.
다혜가 준 거예요. <laughs> 왜 숨겨놔?
아,
나중에 먹게.
아니, 미리 먹어. 하나 더 있어.
아, 이거 미리 먹으면 괜찮나?
오히려 더 좋지 않나? 많이 먹어놓으면?
근데 이걸 먹잖아.
어.
새벽에 깨더라고.
아, 그래?
새벽에 깨, 잠이.
근데 나는 항상 새벽에 깨가지고 물을 많이 마시고 자가지고.
이거 먹으니까 이거 나왔어.
머리가 너무.
입 벌어져서.
먹을 사람 숙취에 좋은
나 좋아.
근데
물이랑 먹어야 되나?
영양.
<laughs> 먹어야지, 먹어야지. 우리 나이에 먹어야지.
안 먹으면
그러면 깨지 않게 더 먹어.
응.
진짜 아침까지. 그러니까 안 깨니까 머리가 안 아파.
오, 아, 뭔가 한약 향 난다.
어,
형은 솔직히 머리 아픈 거야?
한약 냄새 난다.
이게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내가 숙취가 진짜 내 숙취 진짜 없는데 이번에 꼬눈이 만나고 숙취가 있었어.
물을 많이 하시네.
<laughs>
새벽에.
그렇게 먹으면 없을
걔는 넘사벽이야.
새벽에 너무 아픈 거야.
걔는 넘사벽이라고.
새벽에 너무 힘든 거야.
아, 걔는 만나야 돼.
어떻게
<laughs> 그래, 종종 만나야 돼.
종족 만나면 안 돼. 얘는 1년에 한 번도
주 내내 힘들었어.
진짜 나도.
그 일주일 내내 힘들었어.
잘못 먹은 거야, 술을.
아, 진짜 너무 힘들더라.
<laughs>
그 레몬즙이 문제라고. 그 레몬즙이 문제야.
그러니까 내가 먹어보니까 그거 그렇게 먹으면 술 맛이 하나도 안 나.
잤어. 자고 일어난 다음에 오전 11시부터
맞아. 아, 네, 맞아요.
네, 여기다 주세요.
감사합니다. 얘들아, 고기 먹어. 배고프지? 아니야, 짠한 거 마셔, 짠한 거 마셔. 오.
천천히, 천천히 드세요.
늦게 온 만큼 많이 마시겠다.
아, 오늘 술을 좀 안 먹었어요, 며칠 동안.
술대, 일부러 우리 모임을 위해서?
안 먹었어.
지연이도 어제 우리 모임을 위해서.
나는 어제 하루
하루 먹었다고?
하루 안 먹었어. 하루.
아, 조금 있다가. 술 식으면 안 되니까.
그냥 새로 먹어. 아, 아니, 소맥은 새로가 별론가?
선랑 죽었다가
언니 계속 소맥으로?
난 계속 소맥.
예.
이거 내가 받아줄게.
또 초원오프라고 갔는데 뭐 맥주 먹을까 소주 먹을까 그러더니 당근 몇 개 썰어가지고 주고 그냥 그 메뉴 같은 거 없어요?
<laughs> 아, 예.
그러니까 아니 뭐 여기 마른 안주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 그럼 나중에 어르신들이 많이 온 거예요.
<laughs> 맥주만 마시는 소맥 말아버려.
어르신 되게
언니가 알아줬어. 아니, 짠을 하려다가.
아, 역시 사람은 서울에 살아야 돼.
나. <laughs> 갑자기.
아니, 인천에 좋은 데 많은데 왜?
아니, 참 좋잖아.
짠.
결국 그녀들은 콩나물국을 받지 못했다.
아. <laughs>
<laughs> 아니면 다른 국물을 먹으라고. 와, 근데 여기 테이블이 진짜 많긴 하구나.
아, 카드는 이제 계산해야 되니까. 이거 누가 핸드폰으로 좀 찍어줄래? 7 맥주 7개에다가. 지금 자기소개를 하려고 하는데 마시고 할까?
다른 테이블, 다른 테이블.
마시고 가자. 글라스 필요하신 분 손.
자야.
이거 떡인가?
아, 떡. 떡이야? 분모자 아니야? 왜 이렇게 불어 터졌어?
그러니까 뭐야 이거?
<laughs>
나 뭔가 했네 이거.
떡이.
형 29금 하세요. 아.
그건 뭐야? 술이 없어. 잔만 가자.
어? 아,
잔만 가져오면 어떡해. 여기. 고마워. 여기다가. 예, 고마워요.
이게 공간비하게 당한 거야.
여기서 얘기했다가는 아무 소리도 안 들어가겠다.
이제 자기소개할 때는 너희한테 줄게. 그러면 이제 누구부터 자기소개할 수 있어? 예은이네 모자이크 해주면 되지.
저는 택배하고 쿠팡하는 랑자입니다.
언제부터 김술 구독하셨죠?
한 구독자 한 800명 됐었나? 제가 키웠다 볼 수 있죠.
아, 죄송했어.
김술의 제일 장점은?
장점까지 얘기해야 되는 건가? 알아서 잘 먹던데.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 김술포차님과 오래된 친구 가입니다. 소문난 애주가입니다.
언제부터 구독하셨죠?
처음부터 구독했죠.
하고 싶은 말, 마지막 하고 싶은 말은?
김술포차 계속 잘 될 거라는 믿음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김술포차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우리 김술포차의 조용한 구독자 아리입니다. <laughs> 김술님 1000명대이실 때부터 알게 돼가지고 조용히 보다가 댓글을 남기기 시작했는데 그게 인연이 돼서 구독자 모임에도 참여하게 되고 그랬습니다. 제가 영상으로 만났을 때도 너무 좋아했지만 실제로 만나면 너무 더 좋아요. <laughs>
마지막 한마디.
김술님과 함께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저만 남았나요? 안녕하세요.
오리엔테이션.
김술포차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네. 아실지 모르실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뭐 저도 유튜브를 하는 사람인데 어떻게 우연치 않게 김술 구독자 모임에서 만나게 돼가지고 이렇게 친구로 잘 지내게 돼 있습니다. 술이 한 2,000명 때부터 저는 구독했어요. 2,000명 때부터 구독했고 그때 이제 한참 저희도 시작할 때라서 보게 됐는데 이렇게 잘 될지 몰랐어요.
김술의 제일 좋은 점은?
편안함 최고예요. 여기. 라이브의 여왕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진짜.
이 모임 오셔서 좋은 점 뭐예요?
좋은 사람들을 진짜 많이 만났어요. 나이 먹고 사실 사람들 관계 맺기가 쉽지 않은데 정말 덕분에 많이 만나게 됐습니다. 감사해요. 그래서 김술포차 파이팅!
오!
회오리 형제 파이팅!
회오리 형제 파이팅!
파이팅!
자, 한번 합시다 여러분.
여러분 짠 한번 합시다.
회오리도 대박나자! 랑다님 드시기만 하시나요?
파이팅!
나도 대박나자 화이팅!
어이구 아이고 잘 먹었네.
이날 이 친구들을 만나고 와서 느낀 점은 진짜 유튜브 하기 잘했다였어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